안녕하세요, 당구닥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형태의 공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진단공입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수구와 일적구가 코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장축 코너점을 바라보고 있는, 자, 여러분들 이거 키스들 많이 나신 기억들 있으시죠? 대부분 자, 두껍게 쳐도 키스가 나고 얇게 쳐도 키스가 나는 공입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스가 났습니다. 자, 요번엔 그럼 두껍게 한번 쳐볼게요. 자, 원래 키스가 났어야 되는데 운이 좋게 키스가 안 났네요. 자, 보통 우리가 바깥으로 돌리기 위해서 가장 키스가 많이 나는 형태공. 자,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요 공을 잘 모르는 분도 있을 겁니다. 어떤 형태가 키스가 가장 많이 나나? 자, 지금 잘 보시면 수구가 이 단축에 걸려 있는 경우입니다. 단축에 이렇게 출발이 여기가 장축이 아니고요. 단축 쪽에서 출발을 할 때 빨간 공 일적구를 이렇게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의, 자, 이런 공은 항상 키스가 존재한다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런 형태의 공을 우리가 잘 치는 선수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키스를 빼느냐. 자, 속도입니다. 속도. 여러분. 자, 두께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아주 얇거나 아주 두꺼운 두께에서 형성하는 게 아니라 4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 약간 편안한 두께예요. 편안한 두께인데 공을 빨간 공하고 내 공이 진행할 때 빨간 공이 너무 충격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갈 시간을 주셔야 돼요. 빨간 공이 이쪽 코너 근처로 이렇게 움직이는 어느 정도의 두께를 형성하시고 내 공도 너무 빠르지 않게, 자, 한마디로 이 스트로크 자체를 빠르지 않게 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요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3분의 1 정도를 치겠다, 편안하게. 그리고 회전도 자, 옆에 9시 방향 다 주세요. 다 주시고 치는데 들어갈 때 딱 이런 동작 하시면 안 되고 갑자기 빨라지셔도 안 됩니다. 샷이 일정한 속도로 그냥 그대로, 자, 천천히. 네, 지금 보시면 빨간 공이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 공이 쫓아오게 됐죠.
자, 이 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의 공입니다. 이 형태의 공도 마찬가지. 너무 두껍게 치시면 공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서 내 공이 만날 염려가 있죠. 너무 얇아도 안 됩니다. 자, 지금 이런 각에선 너무 얇으면 또 길어질 형태가 되죠. 자, 방금하고 똑같은 느낌입니다. 두께는 편안하게 치시고 회전도 옆에 다 주세요. 자, 천천히만 치겠다라는 생각하세요. 자, 옆에서 자, 하나, 둘, 셋. 자, 예비 스트로크의 속도가 그대로 치겠다라는 느낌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 아니고, 자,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예비 스트로크 때 움직였던 속도를 그대로 갖다 치겠다라는 느낌으로 요 공을 쳐보세요. 자, 처음에 요 공이 조금 요 속도를 잡는 게 어려우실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 이런 형태의 공에서 빨리 들어간 동작 때문에 실수들이 많이 나오시죠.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빨리들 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역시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죠. 자, 두께는 항상 동일합니다. 3분의 1 정도, 4분의 1. 자, 여러분이 편한 얇게요. 너무 얇게 치시려고 하시지 말고, 자, 속도감만 천천히 가겠다라는 느낌으로 치십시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대공이 뒤따라오면서 빠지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이런 형태의 자, 뒤돌려치기 공을 치실 때 여러분들이 요 느낌을 조금만 알고 계시면 상당히 이 공이 편안하구나라는 느낌을 알게 되실 거예요. 항상 키스 때문에 신경 쓰셨던 분들, 속도를 다른 걸 바꾸시지 말고 속도를 천천히 하겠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형태들. 자, 빨리 치시지만 않으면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걸 머리에 갖고 계세요. 자, 공이 아주 자연스럽게 뒤따라가면서 잘 들어오게 됐죠. 자, 수구와 일적구가 코너를 바라보고 있는 이런 형태의 뒤돌려치기 공. 저도 예전에 20점 초중반 때까지도 저도 이 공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이 속도감을 알게 되면 이런 공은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여러분도 이런 형태의 공을 치실 때 내가 기존에 너무 빨리 쳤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시면, 자, 제가 쳤을 때 속도감만, 속도를 일정하게 예비 스트로크에서 갑자기 빨라지지 않겠다라는 그 감을 좀 익히시면 이런 공들이 굉장히 쉬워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당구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